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강현수의 실전 파워 투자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아, 저희 방송에서는요, 주식과 해외 선물로 실전 수익을 가져오는 투자교육, 시황, 종목 추천, 그 다음에 실전 매매까지 다 보여드리는 그 올라운드 플레이어, <laughs> 어, 투자에 관한 모든 것을 다 보여드리는 그런 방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유튜브에 강현수의 실전 파워 투자에 오시면은 저녁 아홉 시에 실전 매매를 직접 실시간 스트리밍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들어가겠습니다. 자, 오늘은 횡보 매매, 소위 말해서 박스권, 그죠? 예. 자, 이 횡보는 뭐 오르는 듯 하다가 떨어지고 떨어지는 듯 하다가 오르고, 뭐 상승 추세라든지 하락 추세, 추세가 없고 비추세 구간, 박스권, 횡보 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식은 이 구간에 매매하기가 어렵습니까? 쉽습니까? 어렵습니다. 해외선물은 어떻습니까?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주식이 박스권에 갇히거나 주식이 하락 추세라고 판단이 되면은 그때는 해외선물 매매하는 혜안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죠? 예. 주식이 떨어지는데 뭐 인디안 기우제 지내듯이 뭐 물타기 하면서 기다리고, 그건 하수나 하는 짓입니다. 예. 그래서 이 강현수 강의를 들으신다면은 절대 그런 매매 하지 마시고 해외선물로 들어와서 깔끔한 매매 하시면 돼요. 또 제가 주식과 해외선물, 어, 투자 교육, 시황, 종목, 실전 매매까지 다 보여드리잖아요. 시간이 걸려서 그렇지 여러분들 공부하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제가 아는 어, 모든 어, 팁을 어, 구십오 퍼센트까지 공개를 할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되고, 자, 그래서 횡보를 실전 사례를 보면서 또 여러분들 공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횡보는요, 자, 이 오늘 항생인데요. 음, 항생도 이제 직접 매매를 했기 때문에 제가 횡보인지 아닌지 너무나 잘 알겠죠. 자, 항생이 여기서 횡보가 나왔습니다. 자, 보세요. 횡보는 지금 여기서 보면은 어, 떨어지고 오르고 떨어지고 오르고 떨어지고 오르고 떨어지고 오르고, 뭐 정말 이 횡보를 보였죠. 지금도 횡보 구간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자, 해외선물은요, 하락 시에는 매도로 들어가면은 수익이 나고, 상승 시에는 매수로 들어가면 수익이 납니다. 또 매도로 들어가면 수익이 나고, 또 매수로 들어가면 수익이 나고, 그러니까 양방향 매매가 가능합니다. 자, 그런데 내가 양방향 매매를 할 내공이 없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데? 그럼 간단하지. 그러면 이렇게 제가 설명을 해드리죠.
내공이 없다 그러면은 이렇게 매매하시면 돼요. 자, 딱 이렇게 보면은 그날의 고점이 어디예요? 그날의 고점이 여기죠. 아, 고점보다는 낮은 데서 움직이네 가격이, 그죠? 아, 이렇게 되는 거지. 고점보다는 낮은 데서 움직이네 가격이, 그죠? 고점보다는 낮은 데서 움직이면은 어떻게 해야 돼? 내가 음, 고점보다는 낮은 데서 움직인다 하면 어떻게 해야 돼? 내가 위에 오면은 때려야 되는 거지. 예. 고점보다 낮은 데서 움직인다. 방금 행, 하, 저 항생 차트 보셨잖아요. 고점이 이만큼 위에 있잖아요. 그럼 어떻다? 올라올 때 매도로만 들어가는 거야. 이렇게 올라올 때 매도로만. 그러면 간단하게 답이 나오죠. 그죠? 그러면 어떻다? 초보자도 쉽게 접근할 수가 있겠죠. 그죠? 예. 그래서 올라올 때에 올라올 때에 고점이 낮아졌으니까 음, 어떻다? 매도로만 들어가고, 올라올 때 매도로만 들어가고, 올라올 때 매도로만 들어가는 매매를 하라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어떻다? 횡보 매매는 깔끔하게 정리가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우리가 음, 항상 횡보다 추세를 만들고 간다, 뭐 다 매매할 수 있어요. 그 정도 돼야, 그 정도 내공이 있어야 실전 프로, 실전 고수다라고 할 수 있고, 그 정도 내공이 돼야 어, 실전 투자대에 나가서도 우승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왜냐? 횡보장도 있잖아요. 당연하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그, 저, 하나금융투자대에 나가가지고 저 일 등이라 상금을 받았는데 세상에 세금을 이십이 퍼센트 떼요. 세금을 이십이 퍼센트 떼고 주더라고요. 나는 세금이 그렇게 많은 줄 몰랐는데 세금을 아무튼 이십이 퍼센트 떼고 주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러한 스킬을 익히고 투자대에 참석해보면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오늘 제가 투자 어록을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투자 어록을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꿈이 있는 투자자는, 꿈이 있는 투자자는 늙지 않는다. 꿈이 있는 투자자는 늙지 않는다. 다만 내공이 쌓일 뿐이다. 이런 말씀드립니다. 꿈이 있는 투자자는 늙지 않는다. 다만 내공이 쌓일 뿐이다. 자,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어, 우리가 어, 횡보할 때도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러한 내공이 있어야 되는데, 전고점보다 낮은 데서 횡보를 만들면, 그림자 횡보를 만들면, 아, 매도로만 들어가라, 이런 팁을 드립니다. 전 저점보다, 전 저점보다 높은 데서 횡보를 하면 매수로만 들어가라. 오케이? 어, 어, 그렇게 하시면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어, 매일 아홉 시, 저녁 아홉 시에 이제 해외선물 실전 매매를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어, 궁금하신 분들은 유튜브, 어, 강현수의 실전 파워 투자 실시간 스트리밍으로 들어오시고 보시면 되고요. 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어, 부탁드리면서, 자, 오늘은 횡보 매매일 때 어떻게 하면은 내가, 어, 효과적으로 실전 베팅을 잘 할 수 있느냐, 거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다음에는 더 멋진 영상으로 여러분 찾아뵙는데요. 마지막으로 팁 하나 드리면은, 음, 여러분들이 항상 장을 파악을 해서 상승장인지 하락장인지 횡보장인지 구분을 하고 항상 베팅에 들어가라. 그 다음에 횡보장이면은 횡보에 맞는 종목을, 횡보에 맞는 업종을, 횡보에 맞는 해외선물이나 주식이나 선택해서 할 수 있는 그런 내공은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그게 없으면 거기서 이제 삐끗하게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는 더 멋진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강현수입니다.